안녕하세요. 명품스윙 에이미 조 프로입니다. 공을 칠 때 고개가 좌우로 많이 흔들리시는 분들, 또는 등에 담이 많이 걸리거나 갈비뼈 통증이 있거나 엘보에 자주 걸리시는 분들, 또는 어깨가 항상 아프시다 하시는 분들, 이 분들을 위해 오늘 맞춤형 레슨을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증상들은 왜 나타나게 되는지, 또 고칠 수 있는 방법도 오늘 보여드릴게요. 보통 이런 증상이 있다고 하시는 분들을 보면 스윙을 굳이 보지 않아도 대충 무슨 스윙인지 짐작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이렇게 손목과 팔뚝과 어깨, 팔 힘을 넣고 이 힘으로 스윙을 하시는 분들, 이렇게 돼요. 이런 분들은 보면 고개가 좌우로 흔들리잖아요. 팔 힘이 들어가면 목에 힘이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몸이 따라다니는 스윙을 하게 되고요. 그리고 공을 칠 때 보통 바디로 power를 내서 이 임팩트가 공으로 전달이 되면서 공이 높이 뜨고 멀리 나가게 돼 있는데요. 팔 힘을 치시는 분들은 임팩트를 했을 때 그 힘이 공으로 전달이 되지 않기 때문에 공이 뜨다 말고 가라앉고요. 거리도 짧게 나가시고, 대신에 그 임팩트가 몸으로 전달이 되면서 이렇게 갈비뼈에 금도 가시는 분들, 담이 걸리거나 팔이 항상 아프신 분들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. 처음에는 팔로 쳐도 이게 아팠다가 나았다가 반복을 하게 되고요. 하지만 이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게 되면 일 년, 이 년, 삼 년이 지나면 항상 아프시고 낫는 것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 이렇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이런 분들은 팔 힘을 빼셔야 되는데요. 왜 골프 속담에 팔 힘 빼는데 삼 년 걸린다는 속담이 있잖아요. 그만큼 고치기는 힘이 들어요. 하지만 차근차근 step by step으로 고쳐 나가신다면 가능한 일입니다. 그래서 팔 힘을 빼기, 빼기 위해서 첫 번째 스텝은 그립을 점검하셔야 되는데요. 내가 그립을 제대로 잡고 있으면 팔에 힘이 빠지기 쉽고요. 제대로 잡고 있지 않으면 팔에 힘을 빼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두 번째 스텝은 내가 스윙을 할 때 어느 근육에 힘이 들어가 있고 어느 근육에 힘이 빠져 있는지를 느낄 줄 알아야 돼요. 그렇게 되면 나중에 일단 처음에 그거를 몸에 익히게 되면 나중에 잘못했을 때 무슨 잘못인지 혼자서, 어, 알기 쉽게 되고요. 고치기도 쉽게 돼요. 세 번째 스텝은 이제 느낄 수 있으면 컨트롤을 하셔야 돼요. 내가 어깨 힘을 넣고 치는 사람이잖아요. 그러면 이 어깨 힘을 허벅지 힙 복근에 넣고 어깨 힘을 빼고 스윙을 하는 내내 이걸 유지를 해야 되는데, 처음에는 어깨 힘을 넣으시던 분들은 스윙을 하기 시작하면 자꾸 다리에 힘이 빠지고 어깨로 힘이 들어가게 될 거예요.
이걸 잡고 공을 치면서 어깨 힘을 빼고 허벅지에 힘을 넣어 있는 걸 집중을 하면서 컨트롤할 수 있는 노하우를 찾아내셔야 되고요. 네 번째 스텝은 이제 느낄 수 있고 컨트롤할 수 있으면 스윙을 하면서 팔 힘으로 하는 스윙이 아니고 body로 하는 스윙으로 올바른 순서로 스윙을 바꿔주시면 돼요. 이 네 가지 스텝은 사실 long term으로 어, 굉장히 길게 보고 차근차근 고쳐 나가셔야 하는 방법이고요. 오늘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연습 방법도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. 일단 연습 스윙인데요. 연습 스윙을 연달아서 몇 개를 할 거예요. 그렇-, 이렇게 말하면 많은 학생분들이 이렇게 스윙을 시작하세요. 이거는 빨리 가는 시합이 아니고요. 지금 팔 힘을 잔뜩 넣고 빠르게 스윙을 하면 어깨 턴이 하나도 안 되는 게 보이시죠? 이렇게 팔 힘으로 빨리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이 연습 스윙을 연달아 하면서 원하는 거는 세 가지예요. 바디 로테이션을 써서 팔 힘을 빼고 클럽 헤드 무게를 느끼는 거죠. 팔 힘을 빼면 클럽 헤드 무게를 느낄 수가 있, 있고요. 팔 힘이 과하게 들어가 있으면 헤드 무게 느끼기 굉장히 힘이 들어요. 그렇다면 팔의 힘을 뺄 줄을 잘 모르겠으면 헤드 무게를 느끼려고 노력하는 것도 한 가지의 연습 방법이겠죠. 이 연습 스윙을 하실 때 방금 전에 봤다시피 팔 힘으로 빠르게 하는 거 원하는 거 아니고요. 어깨 터닝이 얼만큼 많이 되는지 한번 보세요. 제가 원하는 거는 이렇게 body 로테이션 힘으로 어깨가 많이 도는 게 보이시죠? 다운스윙이 들어갈 때는 헤드 무게가 공에서 일 미터 정도 앞에서 느껴지실 거고요. 백스윙을 할 때는 팔 힘으로 급하게 하지 마시고요. 똑같이 로테이션으로 할 건데 이때는 헤드 무게가 공에서 느껴지실 거예요. 헤드 무게가 느껴지는 지점에서는요. 팔의 힘이 빠져있기 때문에 헤드 무게가 내 팔을 쫙 뻗어지도록 당겨줄 거예요. 한번 보세요. 다운스윙 들어갈 때는 일 미터 앞에, 백스윙 들어갈 때는 공지점에서 보세요. 보이시죠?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두 곳에서 다운스윙 할 때는 이 부분에서 팔이 힘이 빠진 상태로 쫙 뻗어 들어가는 거 보이셨죠? 이런 식으로 자신의 스윙이 팔 힘으로 치는 스윙인지 body로 치는 스윙인지 한번 연구해 보시고요. 필요하시면 제가 보여드린 이 연습 스윙을 공 앞에서 나올 때까지 반복 연습 해주셔야 돼요. 연습 스윙 많이 했으면 이제 한번 공을 쳐볼까요?
공을 보고 있지만 공을 맞춘다는 집중을 하는 것보다는 제가 원하는 클럽 헤드 무게와 내 팔이 쫙 뻗어지는 이 모습만 제 눈앞에 선선히 보여야 해요. 그래야지 연습을 해서 고칠 수가, 고치기가 훨씬 수월하세요. 저는 지금 여기 부분만 집중하면서 칠 거예요. 이렇게 들어갈 때 내가 공을 맞추려고 하지 않고 지나가서 쫙 뻗어지는 모습 보이시죠? 팔 힘을 빼기 위해서는 연습 스윙 많이 해주시고요. 질문 있으시면 항상 이메일 주시거나 웹사이트로 놀러오세요. 저 명품 스윙의 에이미 조 프로였고요. 다음 레슨에서 또 뵐게요.